오바비.
안녕하세요. <laughs> 나와서 기다리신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요?
아, 제가 방금 편의점 갔다 와가지고요.
아, 그러셨어요?
네. 네.
아, 예, 예. 네, 알겠어요. 오늘 그럼 몇 번째 모이시는 거예요? 하고 사장님이요?
지금 매주 금, 토, 일 이렇게 3일 하거든요.
매주?
네, 매주요.
아, 그럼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3주 전부터요.
3주 정도?
네. 그러니까 그 전에 한번 했다가 스프 한번 태워 먹어가지고
아,
그래서 지금 3주 전에 새로 다시 시작해서 지금 계속 지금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계속 이제 스프 끓이고 숙성시키고 끓이고 숙성시키고 또 새 뼈 넣고 또 끓이고 계속 이런 식으로 지금. 그리고 매주 일요일마다 이제 스프 면이랑 넣어서 이제 테스트로 한 번씩 먹어보고.
다 영업 끝나고 하시는 거죠?
네, 영업 끝나고요. 이게 맨날 이게 밤을 새니까.
아, 그렇죠.
<laughs> 네.
오늘도 밤을 새시나요?
오늘도
네.
한 3시에서 4시, 네, 보통 그때쯤 끝나요.
3시, 4시.
4시, 5시, 늦으면 한 5시, 진짜 빨리 끝난다 싶으면 3시.
네. 그럼 늦게 끝나면 5시에 끝나거나 하면은 차에서 주무시고.
네. 네, 차에서 <laughs> 좀 잤다가 이제 가게 오픈 준비 또 하는 거죠.
네. 와.
맛있는 라멘 만들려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laughs> 하쿠텐 사장님도 고생하니까요, 또.
맞아요. 아. 네, 그렇죠. 두 분 다 고생하시고. 그럼 학생 사장님이랑 우리 사장님 두 분만 붙어서 이제 진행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매주 일요일마다는 이제 테스트 할 때는 하쿠텐 직원분들도 다, 네, 그 566 직원분들도 같이 가가지고 다 같이 테스트, 네.
다 같이. 아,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스프가 그래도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딱 한 번 태우신 거죠?
네. <laughs> 한번.
그게 참 돈코츠 스프가 제일 하기 쉬운 스프잖아요, 또.
네, 맞아요. 너무 잘 타가지고 관리하는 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다른 일 하다가 보면 이제 타 있고 막.
네, 맞아요. 안 태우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게 쉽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하쿠텐 사장님도 타레를 만드시고 저도 이제 타레 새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매주 일요일마다 이제 각자의 타레를 스프에 넣어가지고 이제 어느 게 더 괜찮게 나오는지를 비교해서 이제 더 괜찮은 걸로 이제 이벤트 때 이제 나갈 것 같아요. 이제.
기대가 됩니다.
안 됐어. 지금까지 먹어본 돈코츠 중에서는 제일 맛있더라고요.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laughs>
지금 한 그러면 진행 정도를 퍼센트로 얘기하면 한 몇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한 30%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스프가 더 맛있어질 것 같아요. 아직 이제 한 달 남았으니까 이제 한 달 동안 또 스프 계속 더 맛있게 만들어줘야죠.
면은 그러면 누가 만드세요?
면은 이제 하쿠텐 사장님이 이제 제면 하시는데 면도 진짜 맛있게 나와요. 면도 진짜 쫀득쫀득한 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지금 하쿠텐에서 나가고 있는 면이랑은 좀 달라진 건가요?
네, 이제 아예 돈코츠 전용으로 이제 호소면 지금 따로 제면해서 지금 만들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일찍 마감하신 편이세요?
아니요, 오늘은 평상시랑 비슷한데 조금 늦긴 했습니다.
네. 정시?
오늘 마감한 시간이 한 10분 정도 늦게 끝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요즘 계속 이렇게 끝나죠.
손님들이 많았나 보네요. 네, 아까 우잉님한테 들었는데 7시 넘어서 손님들이 많이 몰린다고.
왜 그런지
저녁 늦게
이상하게 마감 라스트 오더 30분 전부터 좀 많이 오시더라고요.
우르르 오세요.
<laughs>
다 퇴근하고 오시나 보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그리고 술도 한잔 하시고 그때 타이밍이 딱 1차에서 2차 넘어가는 타이밍인가 봐요. 그게. 그래서 그때 많이 드시러 오시더라고요.
해장이 또 딱이죠 또. <laughs>
<laughs>
아, 좋습니다. 우잉님 드셔보셨어요? 테스트 그거 어떠셨어요?
네. 아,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아, 정말요?
네, 뭔가 여태껏 먹었던 돈코츠랑 완전 향도 더 진하고 완전 꼬릿해가지고.
네, 아까 오면서 오룡 사장님도 말씀하셨는데 아, 너무 맛있었다고.
네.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근데 진짜.
네.
근데 면 스프도 스프인데 면도 맛있고, 네.
맞아요. 면도 아까 말씀하셨는데.
카레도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 두 사장님이 만드시는 게 다 카레도 진짜 맛있고 지금 최고의 베스트만 찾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든.
아직 안 끓어서 그런 거야?
근데 아직 안 끓었어요. 아, 끓으면은 향이 날 겁니다.
아, 지금은 그냥 맛있는 냄새 나는데? 지금은 스프에서 맛있는 냄새 나요.
그래요?
네.
근데 난 꼬리태가 더 맛있는 거 같아.
아니, 좀 무서워.
아니 근데 지금 끓기는 냄새는 진짜 맛있는 냄새 나는데?
아, 그래요?
네.
아, 저 쌀 넣어야 돼, 우리.
맡아보세요.
저게 너무 꼬릿꼬릿해갖고
지금은 진짜 맛있는 냄새 나요.
조용히 나.
하늘님은 센 거 잘 못 드세요?
잘 먹는데 진짜 엄청 세더라고요.
네.
아주 강력하게 이번에.
아주 강력한 냄새. 근데 지금 자체는 냄새가 되게 좋은데?
이건 언제 만든 스프예요?
저거요?
네.
저거 2주 동안 무게를 걸쳐서 3주 동안 며칠 걸렸죠?
3주. 3주.
3주 일주일에 3일씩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 요비모노시 그런 건가요, 근데?
네.
아.
네, 시스프 먼저 만들어서 이제 좀 냄새가 확실하게 날 수 있게 시스프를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가지고 bulk up 시켜서 그날 재밌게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laughs>
냄새는 괜찮은데?
일단 한번 옮겨볼까요? 조금 누른 것 같은데.
아, 살짝 물렀는데.
이거 한번 거르는 게 낫겠죠? 어차피 오늘 빡다구 얘는 그대로 갖다 넣고 좀 이따가 아까 건진 다음에.
살짝 물렀는데.
네. 너무 고운 걸 가져왔나?
그걸로 할까?
이걸로 가야 돼?
이벤트 메뉴 그러면 스프 농도는 곱빼기 아니면 중간.
네, 그 중간 정도. 네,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거의 다 왔어요, 여기.
감사합니다.
면 만드실 때 신경 쓰시는
면 만들 때 신경 쓴 부분이요. 좀 코시가 강한 거를 좀 생각하고 만들어서 이번에 나갈 때 그 면 삶기 5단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다 해볼 생각으로 좀, 네, 뭐 하리가네 코나오토시까지 다 한번 해볼까. <laughs>
사장님 면 삶기.
전 솔직히 삶기는 카타메가 그냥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바리카타는 저는 잘 안 맞더라고요. <laughs> 코나오토시는 제일 안 맞는 것 같아요.
코나오토시가 드셔보세요.
저는. <laughs> 네.
566에서 카타메 한다고 요청한 사람들도 있나요?
근데 저희도 거의 기본적으로 면이 좀, 네, 꼬들하게 나와가지고
꼬들하게. 거기서 추가로 더 꼬들하게 해달라는 사람이
가끔 계세요. 가끔 계시고, 근데 거의 대부분은 더 푹 익혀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 네. 근데 지금 면 삶기 좋아하시는 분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농도가 너무 빡세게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좀 많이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아직은 저희가 원하는 냄새는 아직 나오지 않고 있어서. 기다림의 미학으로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새벽 5시까지 이제 가보시죠, 이제. <laughs>
기숙사 생기는 거 아닙니까? 기숙사 만들어줬어. 그 때문에 돈을 벌었어. 라멘 달라고.
너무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못 먹었어요.
맨날 일본 가면 이치란, 이푸도, 키미요마루 딱 먹고.
한 번 나왔다. 한번 해볼까요 지금? 해줘볼까요? 또 얼마 안 걸릴 것 같죠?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또 기다림의 시간인가요?
네. 이따가 또 와서
네.
짜잘하게 주시면은
음,
짜잘하게 주시고 한 2시간, 2시간, 3시간 그러면 오늘은 끝날 것 같습니다. 어? 보시고 있다. 짜잘하게 나요. 달달한데
괜찮게 올라왔어요?
네. 지금 냄새가 달달하네요.
이 작업을 몇 번 더 반복해야 돼요?
냄새가 날 때까지.
냄새 날 때까지 계속 반복 반복.
남은 뼈는 적당히 남기고 또 새 뼈 추가해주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음.
보이지?
아마 잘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뭔가 말랑말랑하고 있어. 뭔가 달달한 냄새, 약간 찌르는 냄새가 나잖아요.
달달한 냄새
여기서는 안 나는데? 약간 찌르는 그런 냄새가 아직 좀 멀은 것 같습니다. 진짜 11월 30일까지는
와.
다 전체적으로 여기서 이제 냄새가 확 나와야 그게 이제 시스표 완성인데,
그러면서 바로 bulk up 작업이 들어가요.
네, 완성만 하면은 바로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아, 그럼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가지고 양을 점점 점점 늘리는 거예요?
냄새만 뽑으면은 그거를 가지고 또 이제 고기 오듯이 돌려서 bulk up을 팍 한 번에 큰 키우면은 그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아니면은 말씀하신 대로 단계별로 올리던가.
음.
맛있겠다. 저희도 파 저만큼 갑니다. 내일 모레까지 해서 마무리 지어서 일요일에 한번 시식 한번 해봐야죠. <laughs>
지금 여름밖에 안 되네.
와, 유아 치킨
이게 맡을 때는 조금 나는 것 같긴 한데, 아, 먹었을 때 이 향이 나야 되는데.
네.
냄새는 좀 나는데 이게 먹었을 때 안 나니까요, 이게. 네.
하늘이 형은 항상 저 반응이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먹으려고 하길래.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늘이 여기까지. 내일 또 한번.
일요일 저녁에도 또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영호 사장님 어떻게 차에서 주무시는 거예요, 오늘?
차에 가서 이제 한숨 자야죠.
네.
자고 이제 가게 오픈 준비도 해야죠.
몇 시부터 하세요, 오픈 준비를?
저는 보통 8시.
8시? 그러면
네.
한 3시간 반.
집에 가시면은 씻고 바로 나가시는 거예요?
집에 가면 바로 그냥 씻고 바로 나와야 돼요.
오늘도 차에서 주무시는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아우, 수고 많으셨습니다. 할림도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예, 예, 들어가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일요일 날 뵐게요, 여러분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유튜버. <laughs> 찍으면서 오늘.
역시 유튜버.
예, 아우. 선생님 원래 안경 끼셨어요?
아, 저요?
네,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 운전할 때만.
아, 그래요?
네.
아.
통과해야 된다며.
생각하는.
오늘 화냈는데 안 모르겠네. 내일 저 면상. 내일 면상 한번 봅시다. 뭐가 있을까요?
하고 싶은 거.
밖에서 게시물
라면 먹는 거. 아, 이거요, 이거. 이거. 아, 좋다, 좋다. 좋아요, 좋아요.
우리님 안녕하세요. 하쿠텐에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저 이제
566 아니에요?
7, 8, 9, 10. 이제 9개월이고 다음 달이면 이제 10개월 정도 돼요.
아, 그래요? 이제 1년이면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네, 내년 2월이면 이제 딱 1년 이제 채우는 거죠.
2년 2월이면. 와, 시간 빠르네요, 진짜.
아니, 저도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네. 어때요? 하쿠텐에서 일해보시니까.
여태껏 일한 곳 중에 제일 힘든 가게지 않나 싶어요. 근데 진짜
아, 근데 웃음이 끊이질 않네요, 진짜. 제일 힘드신데.
재밌어요. 진짜 재밌는데 일이 힘들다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그냥 그런 가게고 재밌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은 제가 만든 아침부터 만든 스프를 저녁까지 다 끌고 가잖아요.
재밌고. 네.
그날 그냥 하루하루 그냥 바라보고 그냥 일을 하고 하다 보니까 1년이 어떻게 갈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3개월 같은 9개월 지난 것 같아요, 지금.
음,
맛이 없을 때도 막 반성도 많이 하고 맛있을 때는 또 이제 그만큼 보람이 엄청 큰 가게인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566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죠? 네.
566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함성환이라고 합니다.
아, 네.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달 반 정도 되었습니다.
한 달 반이요? 어때요? 일해보시니까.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네.
원래 라멘 하셨었어요?
예, 예전에 오레노 라면에서 예, 잠깐 했었는데 다시 라멘이 또 만들고 싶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 오래 라면 했어요? 네. 아, 정말요? 사장님 잘해주시나요?
잘해주십니다.
네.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지금 566에서 일하고 계시죠?
네.
아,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6월 초부터 시작해서 이제 곧 5개월 차.
아, 정말요?
네.
아, 시간 금방 가죠?
시간 이제 생각보다 진짜 너무 빨리 가가지고.
네네.
네.
전에 혹시 라멘 가게에서 일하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저 라멘 가게는 지금 가게가 처음이에요.
네. 아, 처음이시고.
네.
아, 어때요? 라멘 가게에서 일해보시니까?
사실 처음에는 제가 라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그냥 궁금하고 그런 마음으로 왔었는데 처음에는 네, 솔직히 조금 적응 기간이 전 생각보다 좀 길었었어가지고 좀 힘들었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일하면서 여러 라멘도 많이 알게 되고 먹고 하다 보니까 저 스스로도 조금 더 많이 알고 싶고 많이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전에 그러면 566 오시기 전에 라멘 많이 드셨어요?
네. 아니요, 저는 막 친구들이 먹으러 가자 그럴 때 그때 말고는 제가 딱히 찾아서 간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566 일하시기 전에 566 와보신 적 있으세요?
어, 네, 저 한 번 있었어요.
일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laughs> 아, 일하게 된 거는 이제 사실 주방에서 이제 일을 하고 싶다 뭐 이런 마음도 있었고, 이제 가깝고 딱 566 라멘 했을 때 제가 먹어본 적이 있는 가게였었어가지고, 그래서 궁금하다?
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잘 나왔다, 잘 나왔어.
좀 연하게, 이거 살짝 연하게 진행하실 거예요?
네. 네. 네.
15로 갔지 않아요? 25.
몇 명이 있어요?
너무 진해서 지난주이고.
오늘 토핑은 일단 파만 들어가나요?
토핑은 먹다가 파 들어가면 맛이 확 변해서 파만 넣은 거 일단 맛보고.
네네. 네.
네.
와. 이거 뭐예요?
라드요, 라드.
고맙습니다.
맛있다. 우와.
지난주보다 엄청 진해졌네.
아, 네.
연기도 괜찮은 것 같은데.
네, 딱 좋아요. 육수는 같이 이렇게 제조하고 타레도 하는데 이제 끝까지 계속 수정해가지고 더 잘 어울리고 괜찮은 걸로 가려고 마지막 날 좀 정할까.
토핑 구성은 혹시 정하셨어요?
일단 생각하고 있는 거는 대파랑 실파 둘 중에 하나 일단 파 종류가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차슈 들어가고, 그리고 목이버섯 들어가지고 넣으실 거예요.
목이 들어가면 또 식감 때문에 그다음에 쇼가.
베니쇼가.
아, 베니쇼가요?
네.
아, 좀 들어가고요?
네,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
이 정도 딱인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렇게 안 짜.
용훈이 형 타레로 먹었을 때는 스프가 엄청 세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형 거 먹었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슈도 받쳐준다는 느낌도 딱 들어가지고.
여기 이제 농도가 낮아질 거잖아요. 농도가 낮아지면은 염도가 어느 정도 잡힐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끝까지 모르겠어요. 여기에다 이 스프에다 계속 맞춰가지고 이거 타레 만들다가는 마지막에 가가지고 또 엄청 먹을 것 같은데.
엄청 짜지고 맞을 것 같은데.
네. 면은 어떠세요?
전 면은 되게 맛있었어요.
면은 좋았어요. 면은 진짜.
면은 오늘 짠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그러게요. 저번엔 지난주랑 같은 면인데 역시 스프 차이.
스프 차이. 스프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저번 주보다 맛있는데요? 중요한 건.
저번 주보다 훨씬 맛있어.
먹을 때마다 맛있어지고 있어.
저번 주에도 맛있었는데.
매주 맛있어.
지난주보다 훨씬 맛있어.
저번 주.
맞죠.
그 차슈 부위는 어디로 하실 거예요?
네.
아, 삼겹으로요?
네.
오늘 시식회는 여기서 끝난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밤비님 오늘 시식 어떠셨나요?
아, 네, 너무 생각했던 것보다 진해가지고 맛있었고요.
제가 할게요.
면도 맛있었고 이제 완성됐을 때 토핑들이 다 올라갔을 때 어떤 맛이 될지가 정말 기대됩니다.
네.
아, 사장님, 네. 이제 드시러 오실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만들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드시러 오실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 말 외에는 뭐 <laughs> 그 말이 최고의 말인 것 같습니다.
아, 네. 기대하겠습니다, 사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많이들 와주세요.
저희가 진짜 열심히 맛있게 만들었으니까 한번 드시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美味しいラーメン準備して待ってるので、ぜひたくさんお越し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